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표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의 단어 표현은 바로 bottleneck이 될 거고요. 우선 대화부터 볼게요. 어, 미스터 핸슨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So why do you think we need to invest more in I T? 왜 아이티에 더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란이 이렇게 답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will become a bottleneck. 오케이, 여기서 it는 이제 아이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아이티가 bottleneck이 될 것이다. 우리에게, for us in the future, 앞으로. 그리고 나서 and our competitors, 그리고 우리의 경쟁사들이 are already, 이미 turning it into their competitive asset. 이렇게 얘기를 하죠. Turn A into Y라, 어, turn X into Y라 그러면은 X를 Y로 바꾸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urning it into their competitive asset, 한마디로 아이티를 그들의 경쟁력 있는 자산으로 바꾸고 있다, 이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티에 투자를 더 해야 된다 이건데, 자, 우선 표현은 이겁니다. bottleneck. 자, 우선 첫 번째 이유가 뭐였냐면은 아이티 자체가 우리에게는 bottleneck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bottleneck이 뭔지 생각하면은 대충 이해가 갈 겁니다. bottleneck이 바로 병목이죠. 그죠? 병목. 그래서 병목이라는 게 뭐예요? 한마디로 뭔가 이렇게 빠져나올 때, 그죠? 한꺼번에 확 빠져나오지 않고 천천히 빠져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병목을 이렇게 얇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병목 현상이라고도 하죠. 어디에서 가장 흔히 나타나요? 바로 고속도로. 그렇죠? 고속도로에서 차가 막히는 이유가 병목 현상 때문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bottleneck이라는 거는 뭡니까? 뭔가 일을 지체시키거나 방해하는 어떤 장애물이 되겠죠. 한마디로 병목처럼. 오케이. 그래서 아이티가 우리에게는 장애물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뜻을 볼게요. bottleneck 뜻은 뭡니까? 병목 현상이죠. 아니면은 진행을 방해하는 사람이나 물건, 장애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bottleneck 자체는 이렇게 비즈니스에서는 많이 쓰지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저 도로 상황을 얘기할 때도, 그죠? bottleneck, there's a bottleneck on the highway 뭐 이렇게, 아니면 어, there's a bottleneck phenomenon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도로를 얘기, 어, 도로 상황, 교통 상황을 얘기할 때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문장 방금 봤었던 거죠. Because it will become a bottleneck for us in the future. 우리에게는 장애물이 될 것이고 and our competitors are already turning it into their competitive asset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에게 장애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경쟁사들은 그것을 벌써 경쟁력 있는 자산으로 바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We'll need to get rid of this bottleneck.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병목을, 한마디로 우리 장애물을 우리는 제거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Before we move on. 우리가 move on 하기 전에. Move on 하다는 게 뭐예요?
하던 일을 계속 진행하다 이런 뜻이죠. 앞으로 나가다. 오케이, 그래서 계속 진행하기 전에 이 장애물을 처리해야, 처리해야 될 것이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이 장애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할게요. 어떻게니까 how, 그리고 조동사 주어 와야죠. 어떻게 하느냐니까 how can we, 그렇죠. How can we로 시작하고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 와야 되는데 우선 해결하다가 동사잖아요. 그러면은 어 해결하다니까 solve가 되겠구나. 그러면 solve the bottleneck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 bottleneck이라는 단어는 solve하고 잘 쓰질 않습니다. solve가 해결하다인데 진짜 이거는 말 그 자체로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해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게 solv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olve 같은 경우는 problem과 같은 뭐 solve the situation, solve the problem 이런 어떤 진짜 문제라는 단어를 목적으로 많이 우리가 사용을 하고 이게 bottleneck이잖아요. 그냥 병목이 있으면 병목을 해결하는 것보다는 병목을 아예 그냥 없애던지, 그렇죠? 아니면은 병목이 있으면 예를 들어 도로가 막히면은 고속도로가 막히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거를 뭐 뚫고 갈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좀 더 피해, 뭐 빨리 가기 위해서는 그걸 피하는 방법이 있죠. 그렇죠? 한마디로 그거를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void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진짜 avoid 하기 위해서 우리가 돌아가니까 get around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Get around. 오케이? 그래서 이 get around가 무엇을 해결하다, 뭐 처리하다 이런 뜻인데 이게 어떤 성격의 처리, 어, 해결하다냐면은 진짜 막 풀어서 해결하다라기보다는 좀 피함으로써 돌아감으로써 해결하는 의미로 get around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그래서 get around this problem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이거를 막 풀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는 뜻으로 해결한다는 뜻이니까 그거 조심해 주시고, 자, 그러면 how can we get around 이러면은 되고 이 장애물, 이 this bottleneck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How can we get around this bottleneck? One more time. How can we get around this bottleneck? 오케이, 문장 읽어볼게요. How can we get around this bottleneck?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자, 생산의 병목 현상이 생겨서 예비 부품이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 예비품이 이제 spare part거든요. 우선 시작은, 시작은 예비 부품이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케이, 그러면 뭐가 있다, 뭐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ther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예비 부품이 부족하다, There are not 아니면 there aren't enough spare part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주어 동사 이렇게 앞에다가 쓰고 싶으면은, 그죠? 이렇게 그냥 we don't have 이렇게 가셔도 돼요. 우리는 부품이 부족하다. We don't have enough spare parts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there aren't enough spare parts 이렇게 갈게요. 여기서는 왜냐? 병목 현상이 생겨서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럼 이제 because하고 주어 동사를 써야 되나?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전치사구로 해결이 돼요. 오케이? 한마디로 병목 현상 때문에 이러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because of the bottleneck 아니면은 due to a bottleneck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because of the bottleneck 어디에? 생산에 생산에 생긴 병목 현상이니까 이때도 전치사구 in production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처음부터 there aren't enough spare parts due to a bottleneck in production. Okay, one more time. There aren't enough spare parts due to a bottleneck in production. Okay. 자, 어, 여기서는 we don't로 시작을 했네요. 자, we don't로 가도 됩니다. We don't have enough spare parts due to the bottleneck in production. 오케이? 아니면은 there aren't enough spare parts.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볼게요. 어, 의사결정 과정이 불필요하게 길기 때문에 저희는 많은 장애물을 마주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선 자, 시작은 저희는 우리는 많은 장애물을 마주치고 있다. 이렇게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 우리는 마주치고 있다. 자, 장애물을 마주치고 있다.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우선 마주치고 있다니까 뭐 겪고 있다. 그래서 experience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은데 그것보다 조금 더 나은 표현이 있냐면 진짜 마주치다. Run into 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오케이, 마주치다. 오케이, 겪다 한마디로. 오케이, 무엇을 겪다라 그럴 때 run into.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목적어가 이거는 진짜 안 좋은 거, 한마디로 문제가 될 만한 것을 겪을 때 우리가 run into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run into problems, run into some trouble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긍정적인 표현보다는 부정적인 어떤 문제가 될 만한 명사가 뒤에 오죠. 그래서 우리는 we 그리고 마주치고 있다. 지금 마주치고 있는 거니까 we are running. 현재 진행으로 가면 되겠죠. We are running into 많은 장애물. 여기 bottleneck이 나와야 되는데 many니까. 그죠? We are running into many bottlenecks. 오케이. 그리고 뭐뭐 때문에 because. 오케이. Because 의사결정 과정이 불필요하게 길다. 우선 because 뒤에 주어는 뭐예요? 의사결정 과정이죠. 그러면은 the decision making process 뭐뭐이다 is 불필요하게 unnecessarily 길다. Long. 오케이? 이렇게 가면은 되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우리는 많은 장애물을 마주치고 있다. We are running into many bottlenecks because 의사결정 과정이 because the decision making process 불필요하게 길다 is unnecessarily long. 오케이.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한 번에 해봅니다. We are running into many bottlenecks because the decision-making process is unnecessarily long. 오케이. 문장 읽어볼게요. We are running into many bottlenecks because the decision-making process is unnecessarily long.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bottleneck 가지고 문장 연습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